자, 이번에 할 거는 군대에서 가장 빡센 일과인 훈련 월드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군대는 언제 가장 일과가 빡셀까? 예초 작업, 위생검열. 어, 잠깐만. 예초는 제가 이거 돌려본 적이 없어가지고. 위생검열, 취사장 포함. 우리 위생검열 했었나? 어, 왜 나 이거 모르겠지? 나 왜 나 이 개월밖에 안 됐는데 <laughs> 기억력이 군대를 뇌에서 지운 건가? 근데 나 이거 이런 걸 한 기억이 없는데? 위생검열을? 이 식청하고 다른 것 같네요. 예초하자. 네, 모르는 제초 작업. 아, 이거 기억난다. 나 이거 전입 가자마자 했어. 국기개양식. 이거를 이, 막 이렇게 장갑 같은 거 처음에 줘가지고 전입 갔는데 버스 타고 어디 가더라고요. 어, 지금 어디 가는 거지? 갔더니 풀 뜯으래. <laughs> 그래가지고 전입 온날 풀 뜯음. 내가 여기서 뭐 하는 거지? 전입 간날 했던 거. 국기개양식. 아침 이게 있으면 정말 싫죠. 이때 다른 사람들 국기개양식 할 때 나 휴가 나가면 굉장히 좋다. 빡세. 이게 날씨가 추우면 또 이게 추운 대로 힘들고 더우면 더운 대로 힘들고 정말 그냥 이렇게 계속 서 있거든요. 이게 의외로 힘들어. 일광건조 귀찮죠. 이게 일광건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단어가 굉장히 짜증납니다. 주말. 일광건조 해놓고 주말 해놨어. 얼마나 화납니까? 유격체조를 안 했습니다. 해본 적이 없어요. 왜냐? 우린 유격이 없었다. 그렇기 때문에 왼쪽 가야겠죠? 각개전투, 훈련소. 아, 어, 어, 행군. 어, 이게 붙어있는 거잖아. 각개전투 주, 각개전투 주에 이제 이어서 쭉 하죠. 이거 하고 이거 합니다. 어, 이것도 환장하고 이것도 환장이죠. 둘 다 환장인데 각개전투는 훈련소에서만 하지만 이제 행군은 이제 자대 와서도 계속 하니까 어, 행군 갔다 오면 발이 다 난리가 나죠. 허리도 작살나고 온몸이 아픕니다. 행군. 삽질, 장비 검열. 어, 삽질은 별로 저는 할 일이 없긴 했거든요.
딱히 생각도 안 나고 장비 검열이 더 힘들었던 것 같아. 저희가 이제 동원사단이어가지고 장, 이 장비 검열 통신 장비 옮긴다고 그때 창고에서 다 옮기는데 환장하겠더라. 진짜 너무 무겁고 힘들었어. 이렇게 쫙 해놓거든요. 음, 힘들죠. 삽질, 곡괭이질은 좀 해봤는데 의외로 잘했다. 하지만 거의 많이 안 했기 때문에 군장이 무거워서 힘든 거죠. 군장도 무겁고 많이 걷는 것도 힘들고 그냥 다 힘들죠. 장비 검열. 사격, 내무검사. 이거는 이거 했었어. 나 기억나. 이거 저 이거 몇 번 했는데 이건 짜증난데 힘든 건 사격이 더 힘든 것 같아. 사격이 힘든 이유는 훈련소 때 사격이 특히 힘들었는데 이제 사격장 가서 가기가 너무 힘들죠. 걸어서 엄청 한참 걸어가가지고 쏴야 되니까 어 <laughs> 이게 보는데 힘들지. 그래도 이게 더 이게 더 싫어. 이거 저같이 이제 총소리 무서워하는 사람은 가는 것도 힘든데 총 쏘는 것도 이제 힘들고 총소리 듣는 것도 힘들고 여러 가지로 이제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는 사격으로 가겠습니다. 사격 빼고 싶죠, 진짜. 구급법 훈련, 혹한기 전술훈련. 저 혹한기 했었는데 막 이렇게까지는 안 해가지고 솔직히 막 어 막 이 정도로 막 빡세게 안 했어. 위장하고 막 평가관 와가지고 막 평가하고 막 이런 거 안 했기 때문에 구급법 훈련은 이제 훈련소에서 했고 이제 자대에서도 좀 했는데 자대에서 막 그렇게 막 빡세게 안 했던 것 같아. 그렇게 따지면은 그래도 이걸 아예 안 했기 때문에 왼쪽. 혹한기는 했지만 저렇게는 안 했다. 정신교육 꿀이죠. 야간 근무 안 해봤죠? 정신교육 할게요. 왼 오른쪽 안 해봤습니다. 배수로 정비. 배수로 정비를 안 했어. 아, 했다. 안 했다라고 할라 했는데 이렇게는 안 했지만 배수로 깐 적은 많아. <laughs> 저희는 배수로를 이렇게 알아서 파는 게 아니라 이게 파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배수로가 있어요. 그럼 거기에 나무가지랑 막 엄청나게 거기가 막 들어가지고 막 막혀 있어요. 아니면 뭐 나무랑 막 그런 게 막 모래가 막 쌓여 있다든지. 그걸 이제 삽으로, 나 삽질을 그럼 한 기억이 많구나. 기억이. 근데 여기서 보면은 어느 부분이 특히 화가 나냐. 가로치고 주말 아침 점호. 와, 이거는 아침 점호 싫은 이유는 이게 도트딜로 계속 들어가. 군생활 내내. 군생활 내내 그냥 배수 정비를 일, 일 년 육 개월 동안 하지 않지만 이건 일 년 육 개월 동안 해야 돼. <laughs> 그게 굉장히 이게 무섭다. 맨날 하루에 한 대씩 때리는 거야. 살짝살짝.
근데 이게 가장 빡세다고 하면 이건 빡세다고 보긴 어렵지. 그렇기 때문에 배수로 정비, 심지어 주말이기 때문에 왼쪽. 체력 측정, 윗몸 푸시업 뛴걸음, 야간 근무. 이거는 뭐 체력 측정 싫죠. 싫은데 잘하면 이거는 특급 전사로 딸 수 있어. 이거 벌써 어지럽죠? 야간 근무. 야간 근무 어, 그냥 이제 위병소라고 생각하면 되겠는데, 그냥 야, 밤에 근무 선다는 것 자체가 불침번이든 뭐든 경계니까 위병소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되려나? 이 경계 근무, 하, 그냥 밤에 일어나는 것 자체가 진짜 빡치죠. 파슬 병장님 근무 나가실 시간입니다. 파차서 병장님 근무 나가실 시간입니다. 이미 피티에스디가 온다. 오른쪽. 화생방 훈련 어 이십 시 반부터는 일일 임무분담 청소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저희가 일 층 화장실이 포함됐거든요. 제가 화장실에 걸렸는데 거기가 한 세 번 막혔었다. 제길. 젠장 뚫고 가라고 제발. 미친, 왜 막아놓고 그냥 가냐고. 근데 상대가 화생방이네. 이것도, 이것도 도트딜이에요. 이것도 아침 점호랑 똑같아. 맨날 해야 돼. 이게 일정 시간 되면 한 개, 한 해 해야 된다는 게 굉장히 빡치고 힘들고 짜증나고, 나중에는 청소 시간에 청소 안 한다고 막 감시까지 해가지고 더 빡쳤는데, 어, 이거는 빡칠 수밖에 없는 거지만, 한 대 상, 이거는 한 번밖에 없거든요. 이거 세, 제가 군생활 훈련소 때 한 번 했고, 이거는 맨날 하는데, 야, 어렵다. 이거는 되게 짧고 강하고, 이거는 기, 길고 좀 이게 계속 쳐. 굉장히 이 극, 극과 극인데, 이제 화생방이 진짜 빡세죠. 어, 괴롭죠. 나 그 괴로움이 아직도 생각이 나. 너무 괴로웠어. 하지만 굳이 고르자면 화생방은 한 번밖에 없기 때문에 어, 결과적으로 계속 맨날 해야 되는 이거. 좀 더 그 길이가 화생방은 딱 한 번 했으니까 진지공사 딱히 한 기억이 없어. 제설, 아, 너무 싫죠? 벌써 어지럽죠? 이 사진만 봐도 이렇게 합니다. 딱 어, 똑같네 하는 모습. 오케이. 체력 단련, 식당 청소. 체력 단련보다는 식당 청소가 싫지. 어, 열, 어지럽죠?
알통 후보. 나 이, 이거 안 했어. 뭐 이거 상, 상의 탈의하고 뛰는 것 같은데 이걸 한 적이 없어서 수류탄 훈련. 안전핀 뽑고. 어. 연습용 수류탄만 했는데 창고 정리, A형 수경 훈련. 아, 이거 훈련소에서 한번 했는데 환장하겠더라고요. A형 이거하고 비, 이거 아니었고 딴 텐트였는데, 와, 근데 창고 정리네 상대가. 창고 정리 진짜 많이 했어. 저희는 이제 예비군 그거였기 때문에 창고 정리 진짜 많이 했습니다. 미치겠더라. 환장하겠어. 이거는 이것도 이건 한 번 해가지고 한 번 했는데 잠을 못 잤어요. 그냥 너무 덥고 그냥 아예 잠을 못 잤어. 근데 창고 정리가 사기야. 미친 것 같아 이거는. 근데 PTSD 창, 이거 창자 다 부셔버리고 싶네. 아니, 죄송합니다. 어, 굉장히 이거는 그냥 힘들고 힘들고 여러 번 하고 왼쪽. 이건 제가 칠십삼 사단 이어가지고 더 그런 것 같아요. 예비군 부대라. 예비군 부대라서 상자가 엄청 많아요. 예비군들 오면은 이거 꺼내줘야 되니까 엄청납니다. 명절 단합대. 이건 재밌었어. 제식훈련. 제식훈련 딱히 안 했는데 어, 명절 단합대가 왜 있냐? 명절 때 쉬어야 되는데 굳이 <laughs> 불러가지고 이거 해야 된다는 게 열받죠? 그래도 약하다 이 정도면. 이거는 수류탄 훈련은 저는 훈련소 때만 했고, 일광건조는 이 주말이라는 단어가 주는 이 빡침. 누워있는데 일광건조 하라고 하면은 어, 빡치죠. 예초 작업 때 정신교육이죠. 예초 작업을 안 해서 정신교육. 이거는 꿀이죠 사실. 근데 창고 정리 대 장비 검열. 창고 정리. 식당 청소 대 야, 와. 어. 아, PTSD. 아, 너무 싫어. 빡세다 진짜. 식당, 식당 청소도 싫은데 야간 근무도 싫어. 내가 제일 싫어하는 두 개가 모인 것 같은 느낌? 식당 청소. 와, 이거 어렵네. 식청. 청. 아, 잠깐만. 와, 이거 뭐가, 뭐가 더 싫지? 아, 야간 근무도 싫고. 야, 여기서 막혔네.
내가 한, 뭘 뺄 수 있어? 식청, 아. 후, 식청은 진짜 이제 엄, 이 식당에서 박혀가지고 아침, 점심, 저녁 이제 뭐 다는 이제 저희가 저희 같은 경우 뭐 아침, 점심, 저녁 중 하나 이 식기조가 있고 대형 식기조가 있어가지고 이제 식기하는 사람 어디 어디서부터 설명을 해야 되지? 아무튼 아침, 점심 한 번은 이걸 식기를 하고 나머지는 이제 대형 식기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계속 오죠. 밥 먹으러 쭉쭉쭉 오면은 이거를 이제 이런 겉 이만한 통에다가 이거를 통하고 두고 가요. 그러면은 이걸 이렇게 막 거품칠해서 닦아, 한 명이. 그러면 이렇게 옆에 전달해줘요. 이렇게. 그러면은 그 사람이 이제 뭐 이렇게 우 해가지고 이거 들어가는 게 있거든요. 이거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것보다 작은데 그러면 이게 세척이 싹 돼요. 그러면은 그걸 또 이게 정리를 해요. 이거를. 그래가지고 이걸 또 이렇게 쑥 타타타타 끌고 가가지고 이게 또 채워 넣어. 이걸 반복. 사이클, 무한 사이클 반복하고 다 한 다음에 여기를 또 우리가 싹 청소를 해요. 그리고 나가요. 검사를 받고. 그리고 식당 청소 같은 경우에는 이게 주말이냐 평일이냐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어, 아, 어렵다. 이것도 너무 싫죠. 그냥 주말이든 평일이든 싫고 그냥 싫어. 근데 식당 청소는 그렇게 많지가 않죠. 어떻게 보면 근무에 비하면 뭐 한 달, 한 달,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이 돌아오는 시기가 막 근무에 비하면 많진 않지만 그래도 이 한 번이 굉장히 화가 난다. 야간 근무는 근데 너무 많아. 야간 근무는. 그리고 밤에 일어나야 된다는 점이 또 화가 나고 빡, 굳이 빡세다면은 근무. 사격, 배수 정비. 저는 사격. 제설작전 대 행군. 어, 이거는 이거는 제가 확실한 게 행군이 잡힌 날 눈이 많이 와서 제설을 했거든요. 근데 만약에 제설이 더 힘들었다면 아씨 눈 이럴 텐데 아싸 했어요. 행군이 얼마나 힘든 건지 이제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행군이 제설로 바뀌었단 말이죠. 자, 행군 가자. 아, 눈 온다. 오늘의 행군은 취소하고 제설 작전으로 바뀌겠습니다. 나이스! 했단 말이죠. 행군입니다. 행군이 얼마나 힘든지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걸 별로 안 해서 왼쪽.
국기개양식, 명절 단합 때. 이건 국기개양식이지. 정신교육 대 사격. 사격이죠. 정신교육 때 사격 갈래 하면 정신교육 듣지? 누가 사격을 가? 일광건조 대 창고정리. 이거는 주말이 붙었는데도 창고정리가 빡세죠. 야간 근무 대 일, 이 분담 청소. 둘 다 화나지만 근무가 빡세죠. 국기개양식 대 행군. 국기개양식은 그냥 아침에 하고 마는데 행군은 끝나지가 않죠. 나 되게 빨리 고르는데? 와, 이거 어렵다. 행군 대 야간 근무. 행군 대 야간 근무. 와, 잠깐만. 행군 대 야간 근무? 그러니까 행군은 빡센 거로는 행군이 맞지. 근데 단순 한 번 이게 비교를 할 때 한 번 한 번으로 하면 안 되는 게 행군은 가끔 하고 분기당 뭐 한 번 한다고 쳤을 때 이거는 이제 많이 하잖아요. 저희는 근무를 가끔 쓰지 않고 많이 썼기 때문에 막 일주일에 한 네 번 쓴단 말이야. 막 네 번, 다섯 번. 나중에 이 후반에 가면 더 많이 썼는데 근무를 많이 쓰면은 힘들지. 아, 어렵다. 나중에 막 미병선까지 합, 합쳐지면 그냥 일주일에 한 여섯 번 근무 들어간 적도 있었거든요. 이러면 어지럽죠. 근무 대 행군. 와. 만약에 내가 군대에 갔는데 행군이 없어. 이거 한, 한 군데는 야, 근무가 없어. 저는 근무가 없는 게 더 행복할 것 같습니다. 아예 어, 하나가 없어진다고 생각하면 차라리 행군은 세게 맞고 말지. 그 다음날 쉬잖아. 근데 근무가 없어지잖, 없어지면은 진짜 행복해질 것 같아요. 근무가 없어지면. 근무 쓰면서 항상 그 생각을 했기 때문에 군대에서 딱 근무만 없어져도 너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행군이 빡세긴 해. 근데 단순히 일 대일로 붙으면 행군이 이기거든요. 근데 야간 근무는 이 일 대일로 붙지 않고 저글링 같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게 울트라 리스크여도 저글링 떼가 몰려오면 이제 죽을 수밖에 없다, 울트라가. 그렇기 때문에 야간 근무를 하겠습니다. 두, 만약에 하나를 완전 빼야 된다면 행군은 그래도 그래 한번 나의 어떤 어? 어디까지 할 수 있나 한번 도전해보자 하고 할 것 같은데 이거 빼지면은 너무 행복할 것 같아. 행군 빠지는 것보다 야간 근무가 빠-, 없어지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야간 근무.
사격 대 창고 정리. 하나를 빼야 돼, 아예. 야, 이것도 빡세다. 사격이, 아, 사격은 또 이게 좋은 게 만발을 쏘면 휴가를 준단 말이죠. 제가 총 열, 이십 발 쏴야 되는데 총 열아홉 발까지는 쐈는데 조금만 노력하면은 휴가 딸 수 있었을지도 몰라. 그러니까 사격은 좋은 점도 있어. 하지만 이 총을 쏴야 된다는 게 너무 싫고, 창고 정리는 힘들기만 해. 하지만 총을 안 쏴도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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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창고 정리할래 사격 갈래 하면은 아, 창고 정리할 것 같아. 그래서 사격하겠습니다. 사격이 더 싫어. 벨붕인데? <laughs> 사격이 나. 아, 이거 어렵다. 나는 검, 잠깐만. 근무가 없고 사격이 없어. 근무가 없는 게 낫지? 벨, 벨붕인데? <laughs> 아, 내가 예, 밤에 일어나는 거 엄청 싫어했구나. 야간 근무. 아, 우승은 야간 근무. 이게 빡세다고 하기 힘든데 그냥 너무 많, 이게 맞는 게 너무 싫어. 한번 볼까? 랭킹 한번 볼까? 아, 혹한기. 아, 혹한기를 우리는 빡세게 안 해가지고. 행군이 또 있네. 수경훈련. 아, 이게 좀 더 그 빡센 걸로 갔구나. 화생방 훈련. 그치, 빡센 걸로 하면은 이게 높을 수밖에 없지. 야간 근무해도 십이 정도는 했네. 저는 이 빡센 거보다 아예 이거리 군생활 내내 없다면 차라리 이런 거는 한번 빡세게 해도 이거는 거의 맨날 해야, 맨날까지 아니지만 엄청 많이 하니까 아예 빠지면 이게 빠지면 행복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생각했는데, 사실 그냥 빡센 걸로 따지면 이게 맞죠? 이게 더 빡세지. 아, 벌써 끝났네?